타지키스탄은 중앙아시아에 위치한 나라로 그들의 음식은 주로 육류, 곡물, 신선한 채소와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타지키스탄 사람들이 추천하는 대표적인 음식 top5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플로. 플로는 타지키스탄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으로 중앙아시아 전역에서 널리 먹히는 요리입니다. 이는 양고기, 쌀, 당근, 양파, 그리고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해 만드는 볶음밥입니다. 플로는 대개 큰 가족 모임이나 행사에서 준비되며 깊고 진한 맛이 특징입니다. 이. 쿨차. 쿨차는 타지키스탄의 전통적인 빵으로 밀가루 반죽을 둥글게 만들어 오븐에 구운 음식입니다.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특징으로 대개 고기 요리나 수프와 함께 먹습니다. 쿨차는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식사로 자주 제공되며 타지키스탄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음식입니다. 삼. 샤슬릭. 샤슬릭은 고기, 주로 양고기나 소고기를 꼬챙이에 끼워 구운 중앙아시아 스타일의 꼬치구이입니다. 고기는 마늘, 양파, 향신료와 함께 양념에 구워지며 그 풍미와 육즙이 풍부합니다. 샤슬릭은 타지키스탄뿐만 아니라 다른 중앙아시아 국가들에서도 자주 먹습니다. 사. 수프. 타지키스탄에서 매우 인기 있는 수프인 쇼르바는 고기 주로 양고기와 야채를 넣고 끓인 진한 국물 요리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향신료가 더해져 국물 맛이 깊고 풍부합니다. 이는 주로 밥과 함께 먹으며 타지키스탄 사람들에게 편안한 식사로 자주 제공됩니다. 오. 토르시. 토르시는 타지키스탄의 전통적인 발효 음식으로 다양한 채소 주로 양배추, 당근, 오이 등을 향신료와 함께 발효시켜 만든 피클입니다. 토르시는 고기 요리와 함께 곁들여 먹거나 식사의 전체 요리로 제공되며 그 신맛과 짭짤한 맛이 음식의 풍미를 돋우는 역할을 합니다. 타지키스탄 음식은 주로 고기와 쌀, 향신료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들의 음식 문화는 고기 요리와 밥, 빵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플로와 샤슬릭 같은 전통적인 음식들은 타지키스탄 사람들에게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며 다양한 채소와 발효 음식을 함께 즐기는 것이 특징입니다.